이 기회가 두 번 오진 않습니다. <laughs> 이쪽으로 오시죠.
이쪽으로 오시고.
예, 제가 나오겠습니다.
이쪽으로 오시죠.
약간 내려오세요.
당선증. 예, 됐습니까?
네.
당선증 기호 3번 김동현 목사. 위의 사람은 제35회 총회 감독선거에서 남부연회 감독으로 당선되었기에 이 증서를 수여함. 2022년 9월 24일 기독교 대한 감리회 남부연회 선거관리위원회 위원장 이재철. 이상입니다.
자, 찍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이어서 꽃다발 수여식이 있을 텐데 먼저 강판주 감독님께서 이 당선자 김동현 목사님께 꽃다발 증정이 있었습니다. 박수하시겠습니다. 이어서 우리 연회에서 꽃다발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
또 우리 꽃다발 드릴 분 이제 드리시죠.
예, 우리 예.
네.
걸어주세요.
자, 꽃다발 이제 증정하실 분들은 지금 나오셔서 증정하시면 되겠습니다.
자,
네. 이어서 나오시죠. 예, 우리 증정할 때 박수하시겠습니다.
당선자분들 다 앉으시죠. 우리 먼저 강판중 감독께서 축하 말씀 우리 하시겠습니다.